꾸준하게 잡으시네.
가만히
뭐 물렸어?
어, 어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, 계속.
왔어?
이거 정말, 이게 지금 마초님이 같이 낚시하면서 이제 주신 애기랑 이것도 써보라고 해서 지금 주셔가지고 지금 잡고 있는데, 이게 또 새로운 아이템 주셨는데 그것도 지금 기대해서 한 마리 얹었습니다. 지금 지금은 지금 그 소강 상태거든요. 근데 지금 보면 애기 이렇게 바꿀 때마다 지금 하나씩 지금 전부 애기가 있거든요. 지금. 어, 애기 괜찮네요. 저는 그냥 진짜 애기에 대해서 잘 몰라요. 쭈꾸미 잡는 건 되게 좋아하고 애기 잘 잡히는 거. 나 빼놨던 마초에기 또 뺐는데 또 잡아. 아니, 다 떼세요. 아니, 다 떼세요, 애기. 제가 시작한 거니까.
아, 제가 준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아, 이거 왠지 빠질 것 같은데. 초집중. 오! 인증. 인증. <laughs> 안 나오는 와중에 인증. 마초에기 인증. 이야, 오. 오. 인정 투. 인정 투. 오, 좋아. 오, 좋았어. 오, 지금도 왔는데요. 왔어.
<laughs> 어, 이번에는 왠지 애자 같기도 한데요. 뭐지? 뭘까? 뭘까? 오, 아니야. 오! <laughs> 이야, 이 반응 괜찮은데요? 나 지금 이걸로 지금, <laughs> 여기 지금 쭈꾸미 지금 너무 안 나오고 있거든요? 지금 혼자서 다섯 마리 잡았어요, 지금. 지금 혼자서 다섯 마리 오연타.
어이구, 조심.
거기다 좀 나눠줘요. 네.
이제 뭐 잘 잡는 영상들은 뭐 많이 있고 뭐 장비나 채비 이런 것들은 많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 에기 관련돼서 한번 좀 영상을 좀 준비해 봤는데요. 지금 두 종류 낚시에 있어서는 쭈꾸미, 문어, 뭐 갑오징어, 한치, 오징어, 뭐 무늬오징어 이렇게 다양하게 두 종류 낚시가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문어부터 해갖고 좀 제가 선호하는 에기들 위주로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. 문어는 철저하게 이제 바닥 낚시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저가형 왕눈이 에기를 주력으로 사용합니다. 예, 가끔씩 이런 수평 레이저 에기도 한 번씩 넣어주고요. 그리고 이제 쭈꾸미 같은 경우는 이제 시즌 초반에는 이제 좀 작은 에기, 저는 이제 레이저 계열을 좀 좋아하거든요. 쭈꾸미는 쭈꾸미는 이런 이제 소형 에기들 위주로 레이저 시즌 초반에는 이런 이제 레이저 타입의 에기를 조금 선호를 해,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시즌이 좀 이제 중반부 후반부로 갈 때는 이제 사이즈가 좀 커지기 때문에 요런 이번에 이제 새로 나온 에기죠. 이것도 아주 잘 탑니다. 요런 이제 유브이 타입의 요런 에기들을 이제 지금 시즌에 딱 넣고 사용을 하거든요. 지금 그리고 이제 이런 레이저 에기들이 또 안 탈 때가 있어요. 안 탈 때는 요런 이제 핑크 내추럴 에기 위주로, 그리고 이런 tinsel, purple 이런 것들을 순차적으로 넣어가면서 이제 입질을 받는 그 요런 이제 퍼플까지, 그래서 요렇게 이제 순차적으로 한번 로테이션 시키면서 잘 타는 에기 위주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패턴 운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한치 같은 경우는 이 점 이오 에기를 좀 많이 사용을 합니다. 이 점 이오. 그리고 이제 소프트 에기인데 이번에 출시된 건데 상당히 잘 탔어요. 테스트 했을 때. 그리고 이제 수박 색상 한치는 잘 탑니다. 기복이 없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수박 색상이나 이런 레인보우 이런 것들은 꼭 준비를 하셔갖고 낚시를 하시면 되고, 그리고 한치는 보통 이제 스테이 할 때 아래에서 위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이제 어퍼 타입의 다단채비도 많이 운영을 합니다. 그리고 이런 이제 dropper, 이런 것들 이제 소형 dropper들도 많이 사용을 하고요. 그리고 오모리 채비에는 이제 이 점 이 호 이런 이제 싱커 달린 에기 위주로 좀 많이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입질이 좀 뜸하다 싶을 때는 요런 이제 삼봉에기죠. 삼봉에기도 좀 넣어주면서 입질 유도를 많이 하는 편이고, 삼봉에기 같은 경우는 이제 심해 갑오징어도 많이 사용을 하죠. 좀 먼바다 깊은 수심의 갑오징어는 삼봉에기 위주로 좀 많이 사용을 하고, 이 점 오 호 조금 사이즈가 있는 에기를 투입시켜 갖고 많이 운용을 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쭈꾸미 계열은 약간 이제 레이저 패턴 계열, 그리고 갑오징어는 약간 이제 dropper 타입, 그리고 이 점 이 호 레이저는 잘 쓰진 않아요. 갑오징어는. 저는 그렇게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다양한 에기들을 좀 준비해서 그렇게 로테이션 하면서 낚시를 진행을 합니다. 각 어종 특성들마다 이렇게 다양하게 운영을 해야 돼요. 갑오징어, 쭈꾸미, 한치 요런 이제 두 종류를 고루고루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뭐 한 가지에 딱 국한되지 않고 좀 이제 다방면으로 에기를 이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이 점 이 호 에기를 주력으로 저는 좀 많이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. 이 시즌별로 이제 에기들 특성을 제가 이제 디테일하게 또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. 왜 이 어종은 이 에기를 좀 더 선호하고 이 컬러에 더 반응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좀 한 번 더 설명을 좀 드릴 거고, 다음 영상에서도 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앞으로 두 종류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꾸준하게 낚시를 갈 거고, 앞서 우리 이벤트 진행하고 있죠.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 저희 밴드에 오셔갖고 같이 동출하고 즐겁게 낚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